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H님께서 질문해 주신 단어 alright 이라는 단어의 발음 기호, 정확한 발음 소리와 원어민들의 대화 발음까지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발음 기호 먼저 볼게요. 여기 음절은 두 개의 음절로 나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음절, 거꾸로 C와 점점 붙어 있는 이 발음 기호는요. 예, O와 어 소리 같이 들어있는 소리인데요. 길게 어라고 입을 벌리면서 소리를 오라고 냅니다. 그러면 어, 어, 천천히 발음하면 어, 예, 오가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근데 조금 이제 빨리 발음하면 어, 어, 약간 어 소리가 더 들어있는 발음입니다. 오가 약간 들어있는 이제 어 소리예요. 하지만 발음은 오라고 내는 거기 때문에 표기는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점점은 길게 발음하라는 표시이기 때문에요. 짧게 어, 어가 아니고 어, 어, 어 이렇게 길게 발음되는 거예요. 어, 어. 그리고 L은 어 하는 소리입니다. 혀 끝 윗니 안쪽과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에 원래 이제 딱 닿아서 대면서 어 하는 소리인데요. 여기에서 뒤에 오는 발음과 자연스럽게 연결하여 발음하기 위해서요. 원어민들은 여기 치경에 다 닿지 않고요. 그냥 혀끝만 살짝 치경 방향으로 올려서 어, 어 하는 소리를 냅니다. 다 가서 닿지 않고요. 그냥 살짝 올려서 어 해볼게요. 어, 어. 네, 그럼 을 소리는 납니다. 그쵸? 비교 한번 해드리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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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여기가 조금 더 어, 어. 리을에 해당하는 소리가 조금 아주 미세하게 약하긴 한데요. 그래도 아주 가까운 제 소리로 나기 때문에요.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편하게 발음하기 위해서 다 가서 붙이지 않고 그냥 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어 하고 발음하고 어 이어서 어, 어 이라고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어, 어 됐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음절은요. R로 시작했습니다. R은 앞에 약간 이제 입모양 우 그리고 혀의 위치로 이동하면서요. 우 준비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r, r 라는 소리를 내는데요. 혀를 목구멍 쪽으로 당깁니다. 혀 뿌리 쪽을 힘을 주셔서 r 하면서 당기는 거예요. R 하고 당기고 혀끝은 천장에 절대 닿으면 안 됩니다. 혀의 양끝이 윗니 안쪽 잇몸에 닿을 때까지 r 하고 당겨서요. 그 다음엔 힘을 빼고 r, r 라고 합니다. R, R. 그 다음에 A 소문자와 I 대문자 발음 기호가 두 개 나란히 오는 이중 모음은요. I라는 소리를 내는데요. 아, E 할 때 약간 입을 벌린 상태로 이 발음을 해요. I, I 이렇게 해요. 그러면 R 하고 I 이어서 right, right가 되고요. 마지막에 T입니다. T는 T 하는 소리 내죠. 이렇게 위치는요. 윗니 안쪽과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 이제 L과 비슷한 위치인데요. L은 여기 혀끝을 치경에 닿으면 윗니 안쪽에도 살짝 더 닿아요. 근데 T는 잇몸, 혀끝으로 이렇게 대어보시면 톡 튀어나온 잇몸이 있습니다. 잇몸에 대셔서 공기 막았다가 T 이렇게 내보내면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 R, I, T, right, right가 됩니다. 그래서 all right. 천천히 해볼게요. All right, all right. 네, all right가 되는데요. 여기 강세 표시입니다. 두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all right, 예, right 하는 데에 강하게 높게 길게 발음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all right. 같이 해보겠습니다. All right, all right. 네, 그러면 여기에서 t 하는 소리가 단어 발음 기호 그대로 발음하면 t까지 하지만요. 대화 발음에서는요. 이렇게 t까지 하는 경우도 있지만요. 대부분은 alright, 예, right, 읒 하는 소리예요. T의 준비 소리 읒 하는 것이 T이기 때문에요. 앞에 읒 하고 혀끝을 치경에 탁 갖다 붙이면서 끝납니다. Alright, 예, right만 해볼까요? Right, right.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lright, alright. 네, 그런데 이 발음이 어려운 부분이 여기 L과 R의 연결이지요. L도 발음 어렵고 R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개가 나란히 나와요. 거꾸로 이제 R 먼저면 R 혀 당겼다가 O 하고 이제 푸는 그 요령이 있는데요. 비법이. 그죠? 예를 들어서 세계라는 뜻 있죠. 세계가 world잖아요. 그래서 world 하고 목구멍 쪽으로 혀를 당겼다가 그 다음에 풀면서 치경에 대고 어 합니다. 그렇게 world 하고 발음하는 비법이 있는데요. 이제 거꾸로 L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R입니다. 그러면 거꾸로 가는 거죠. 당겼다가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아래에 있다가 뒤로 목구멍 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그러면 어, 예, 어 하고 여기 치경 향해서 약간 혀끝만 올렸죠. 그 다음에 어 한 다음에 어 하고 목구멍 쪽으로 혀를 당기면서 이제 혀끝이 목구멍 쪽으로 더 갑니다. 그러면 Alright 이렇게 되는 거죠. All 하고 L 치경 방향에 살짝 올라갔다가 예, 우 하는 거죠. Alright 이렇게 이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All 하는 거예요. All, all. 여기 연결만 조금 좀 매끄럽게 해주시면 이 단어 발음이 한 반 이상은요. 예, 잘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alright 같이 해볼게요. 혀 이렇게 위치 신경 쓰셔서요. Alright. 예, 이렇게 치경 향했다가 뒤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목구멍 쪽으로요. Alright, alright. 네, 그러면 이게 발음 기호에 있는 발음이요. Alright. 예, t 그리고 그 다음엔 읒 하는 준비 소리. 그죠? 준비 소리 읒 하는 멈추는 stop t로 alright 읒 하고 멈추는 발음에서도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라고 하면 alright 이라는 발음에서 원어민들이 대화할 때는요. 더 약하게 들립니다. 특히 여기 밑에 어 하는 리을 받침이 많이 들리지 않고요. 그리고 강세가 있는 라라는 소리만 강하게 들리고 뒤에 오는 이 it에 해당하는 소리도 아주 약하게 들려요. 그래서 발음을 안 하는 것 같이도 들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경우에 어떻게 발음이 되는 거냐면요. 강세 있는 부분만 강하게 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약하게 하는데요. 그 약하게 하는 방법, 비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발음을 하냐면요. 공기만 나오는 거예요. 이 발음에서 만약에 지금 저희가 alright 했죠. 이 발음을 제가 이 앞에 all라는 소리요. 거의 이제 공기 소리에 해당하는 바람만 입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right 하는 소리만 크게 합니다. Right, alright. 예, 제가 그냥 ra 하는 소리만 내는 것 같죠? Right. 뒤에 it이라는 소리도 한 거예요. 근데 그 발음 소리가 그냥 공기에 해당하는 발음으로 정말 약하게 발음을 하기 때문에 안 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래서 이게 어 앞에 하는 어 하는 소리도 어에서 어 들어있는 발음이 alright 이렇게 되지만 더 약하게 할 때는 이 리을 소리가 좀 한 단계 더 약해져서 그냥 어처럼도 들려요. Alright, alright 이렇게 해요. 그런데 정말 가장 빠르게 그 공기 소리로 그렇게 발음을 하게 되면 right, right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정말 right밖에 안 들립니다. 그래서 저 단어가 뭘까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그 상황에 따라서 어떤 표현인지 이렇게 유추해서 맞춰서 어떤 표현인지 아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이렇게 이 단어가 그렇게 발음된다는 것도 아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짧은 문장으로요. That's all right. 예, that's all right. 이렇게 원래는 all right 단어의 발음기호 발음은 이렇게 되지만요. 아주 빨리 발음하게 되면 that's right. That's right. 예, alright, alright처럼도 들리고 더 빨리 발음하게 되면 that's right. 예, that's right. 앞에 어 소리도 거의 이제 안 들리는 것처럼요. That's right. That's right. 그러니까 that's right 라는 소리 정도까지만도 발음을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원어민들은요. 그래서 이제 미드나 원어민들 빠른 대화에서는요, 캐치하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여기 좀 약하게 하고 강하게 하는 거 해서 한번 해볼게요. That's right. That's right. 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약간 이제 약하게 공기에 해당하는 발음으로 그냥 공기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이런 단어들 발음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렇게 아, 이 발음이 강세 있는 데만 강하게 하고 이렇게 공기 나가듯이 약하게 발음해서 안 들리는구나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All right, all right, alright, right. 이렇게까지 단계별로 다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댓글 감사드리고요. 올리브만큼 영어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